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지금 살고 계신 데는 어디세요?
예. 아, 지금 살고 있는 건 경북이에요. 경북.
경북.
경북 문경이에요.
아, 문경이 고향이세요?
예, 고향은 대구인데, 뭐,
아, 문경 어디 사시는데요?
아, 문경 가는 면 소재지가 있습니다.
아이고, 제가 지금 초등학교 나왔는데.
아유, 그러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그럼 세를 들어서 있어요?
아, 시골집에 뭐 그냥 대충 수리해가 있습니다.
아, 아이고, 그러니까
예, 예. 저는 거기 간 지가 오래되지를 않아서 그 지역은 잘 모릅니다.
예. 아, 어쨌든 지금 문경에 계시네요.
예, 예, 문경에 있습니다.
아, 그 선생님 연세가 지금 어떻게 되세요?
지금 52년생입니다.
52년생이면은 70, 70이 넘으셨는데,
예, 70 넘었습니다.
70 한 셋 정도 됐네요.
예, 뭐, 4살이 안 되게.
어, 사별했어요?
예.
이혼했어요?
이혼했습니다.
아, 이혼하신 지는 얼마나 됐는데요?
이혼한 지 한 25년 정도 됐습니다.
아, 자녀는 몇 남매 두셨어요?
아들 하나 있습니다.
아드님은 어디 계세요?
아들은 부산 있어요, 부산.
아,
아들은 뭐, 요즘 애들은 뭐 좀, 부모하고는 그렇게 좀 거리가 멀어지대요, 아들은.
아, 그렇지.
예, 좀 멀리 있습니다, 저하고 마음적으로.
예.
예.
결혼은 안 했죠?
결혼했습니다, 아들.
아, 결혼했어요?
예, 결혼하고 아들은 완전 독립적으로 뭐, 살고 있으니까.
음, 예,
아들 걱정은 한나도 할 필요도 없고.
그래. 선생님은 어떤 일을 하세요?
저는 시골에서 여기 농사 짓고 있습니다, 농사.
아, 시골에서 농사 짓는다고?
예, 농사 짓고 있습니다.
어, 농사를 뭐, 저기 전문적으로 이렇게 짓는 것 같는데, 말씀 들어봐 가지고는 몇 평 정도 짓는데요?
뭐 몇 평 안 됩니다만 한 5천 평 정도 될까 뭐 그렇습니다.
5천 평을 혼자 농사를 짓는다고요?
아, 요즘 그거 영농 기술이 모두 기계화 돼 가지고 뭐 이렇게 그 수수료 주면 얼마든지 합니다.
예,
평당에 뭐 한 30만 원 하면요.
예.
목회가 싹 다 심어주고 합니다.
아, 그 논농사 짓는가 봐요.
예, 논농사 거리 짓고 있습니다.
벼농사 짓고 있어요.
예, 예, 벼농사.
이 농사를 얼마나 하셨는데요?
농사한 지는 많이 되진 않았습니다만은 뭐 한 6, 7년 됐을까?
아이고, 그럼 많이 안 된 게 아닌데 오래되셨는데.
<laughs> 그랬습니다.
아니, 원래 저기 이런 농사 쪽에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기 예전에는 그 대구 사셨다면서요?
아, 옛날에 대구 있을 적에도 우리는 그 전원주택에 살면서 그 농지를 좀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 아, 그 이 경험이 있었네요.
예, 예.
어. 여기 말고 다른 데도 땅이 있어요?
뭐 다른 데도 뭐 조금은 있습니다만은 뭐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고.
예. 아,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고.
예, 예. 뭐
음.
만약에 제가 배우자를 만난다면은 남자 재산에 탐하지는 않겠습니다.
예. 아, 남자 재산을 저기 탐하거나 뭐 그럴 필요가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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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아, 선생님 키가 얼마 정도 되는데요?
키는 160,
160.
예.
몸무게는요?
몸무게가 뭐 65kg 이래 나가네요.
어, 건강하시네요.
예, 건강은 합니다. 이때 뭐 아무 약을 안 먹고 있으니까.
예.
예, 예.
근데 선생님 어떤 남자를 만나고 싶은지 그 조건 같은 거, 이상형 같은 거 한번 얘기해 보세요.
아, 저는 좀 진실하고 열심히 사시는 분.
예. 진실하고 열심히 살고 농사 짓는 분도 괜찮아요.
예, 예, 진실하고. 예, 농사 짓는 분도 괜찮지만은 뭐 농사 짓는 분도 괜찮지만 바로 가까이 있으면 그거 하지만 저도 농사를 가져갈 수도 없고 거기 가서 해줄 수도 없고 그렇잖아요.
예. 그러면은 저기 거기 와가지고 함께 농사 지을 분은 괜찮겠네.
예, 예, 저는 되도록 그쪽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어. 그럼 지금 만약에 새로운 분이 한 분 나타나면은 그 문경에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어요, 선생님?
예. 함께 살 수 있는 당분간은 만나가 사람을 한테 합친다는 것은 아니잖아요.
아니, 그거는 뭐 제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선생님이 이제 그 어떻게 뭐 당분간은 그냥 떨어져서 지낸다든지 아니면은 뭐 저기 당장 합할 수도 있지.
서로가 겪어보고. 예, 예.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신데.
아이고, 당장 합하는 거는 조금 그렇고, 예.
예. 그러면은
당장 합하는 거 진실하고 그 가면은 당장 갈 수도 있지만은 시골 동네에 만약에 왔다가 가버리면은요, 그 후유증이라든가 뒷담화가 어떻겠습니까?
예. 예. 아, 이 감당이 좀 그 후유증이 남는다 이 말이잖아요.
예, 엄청난,
그죠? 시골에는 그 소문 같은 것도 잘 나잖아. 그죠?
예, 그러면요.
어.
문경 시내 같아도 괜찮은데, 얘는 시골 동네라 가지고, 그건 안
예. 시골이니까. 어.
그래.
생각해 볼
거기도 저기 그 저기 좀 소문 같은 거 이런 데 좀 민감하다. 거기가 엄청 또 보수적이거든. 집성촌이고 해 가지고.
예, 집성촌이라 가지고 행동거리 그 하면 상당히 좀 따돌림 당하고 그렇습니다.
그래. 상당히 조심해야지 거기. 예.
예.
사실 그 저기 아무것도 아닌데 어 그 저기 아직도 그런 게
예. 그렇지요. 뭐 시내 살면은 요즘 뭐 그렇잖아요. 아가씨도 뭐 과거에 대해서 일쓰라 묻는데 요즘 결혼하는 애들 그지?
그러니까.
예, 그런 게 우리 같은 사람은
음. 예. 그러면은 선생님은 지금 인제 한 분 만나셔 가지고 계속해서 앞으로 시골에서 농사짓고 이렇게 사실 계획이시네요.
이렇게 예. 아, 저는요.
예. 다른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지금 만약에 사람을 만난다면은 정말 진실하고 그 가면은 무덤까지 같이 갈 사람 만났으면 좋겠고, 예, 예, 같이 갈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고, 그냥 뭐 애로가 뭐 둘이 놀러 다니고 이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정말 마음적으로 주고받고 끝까지 갈 사람을 저는 생각하고 싶습니다.
예. 그럼 무덤까지 같이 가야지. 어. 예. 예.
그리고 예, 그냥 뭐 만나
아. 그 한날 한날 한시에 같이 죽을 사람을 갖고 있는 거네, 선생님 보니까.
한나라 같이 죽이야 뭐 위에 가겠습니까마는 먼저 예, 먼저 가더라도 뭐 같은 산이라도 하나 사가지고 어, 산이 예, 그럼 예, 그럼 요즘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매장 문화가 아직 남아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 데리고 가야지 뭐. 어. 인제 아 산이라도 하나 사 가지고 옆에 같이 묻히고 싶다. 어. 예. 아 그래.
예, 그러니까 뭐 야산이라도 조그마한 거 하나 사가 같이 가면 좋잖아요.
어. 아 그래. 그건 좋은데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선생님 남자분이 쪼끔 어려야 되겠다. 어려야 남자들이 좀 빨리 죽거든.
그러니까요. <laughs> 좀 그렇긴 하다.
아 그래. 좀 빨리 죽으면은 저기 그리고 또 여자보다 남자가 더 오래 살면은 그거 참 저기 궁핍하고 보기가 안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그래도 뭐, 예,
아 그 저기 남자하고 같이 사시다가 남자가 죽으면은 남자를 묻어 주고 그 옆에다가 선생님 묘자리 하나 마련해 가지고 선생님도 죽으면은 인제 그 옆에 묻어 달라고 그렇게 유언을 하시고 또 그 돌아가시면 되겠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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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럼요. 예, 그러면요.
제 말이 맞지요?
예, 그럼요. 맞습니다.
<laughs>
제가 생각하는, 맞습니다.
그래.
예, 예,
아. 아이 선생님 저기 참 보니까 이 성품이 뭐라 그럴까? 굉장히 저기 진실하고 이 뭐 편한 삶을 이렇게 추구하는 그런 분은 절대로 아니시네 보니까. 이 명분 이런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네요.
음. 예. 진실한 건 확실합니다.
그렇죠?
예. 진실한 건 확실합니다.
어.
상대도 진실을 한 사람을 원하고.
예.
예.
선생님 그 저기 저도 고향이 그쪽인데 이 제가 중심을 잘 서면은 그 제가 한번 고향에 가면은 맛있는 걸 좀 저한테 대접을 해야 되는데.
예예. 예. 아 그러면요. 그거야 선생님 주소 주세요.
예.
제가 반찬 좀 해가 보내 드릴게요.
아 그거는 뭐 저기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예. 빈말이 아니고.
아 저기 그건 제가 농담인데 어쨌든 선생님 좋은 분을 한번 찾아서 꼭 소개해 드리고 싶네요, 선생님한테는.
예예. 예예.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저기 이 소박하고 또 요즘 인제 그 여성들답지 않게 그 남자에게 뭐 돈을 탐한다든가 남자 재산을 이렇게 탐한다든가 그런 생각도 전혀 없으시고 아주 그 이 건실하게 이렇게 살 수 있는 그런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
예. 예. 아. 전혀 없습니다. 예. 예예. 와 저 바람이 있다면은 저한테 바람이 있다면은 제가 농사일을 좀 도와주시면 고맙겠고 농사일을 예예 좀 도와주시면 고맙겠고 뭐 그거 같이 해 가지고 같이 먹으면 좋잖아요.
예. 예? 아 농사일을 예. 예. 그래요.
예.
그리고 뭐 다 저기 요즘에는 기계화 돼 있어 가지고 크게 뭐 힘든 것도 없잖아요.
같이 같이 먹고. 아 그럼요. 뭐 크게 뭐 힘드는 건 없고 그냥 뭐 두룸 관리를 한번 한다든가 아니면 물 예 물.
어. 그러니까. 아 물 이렇게 아 저기 대는 거.
예. 예. 예예예.
아.
물꼬나 한 번씩 보고.
그래.
예.
나도 그 저기 어릴 때도 난 그런 일을 많이 했다.
그런
아 충분히 그런 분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좋은 분 소개해 드릴게요.
예. 기다리겠습니다.